二月台列车往向。
走上面啊！
진짜 한국인 나밖에 없어. 뭐지?
请投入纸钞或硬币，不再投入，请按下一步。
这么多好康，快来与亲朋好友一起搭捷运游台北。
请投入现金。加值中，加值成功，请取回票卡。处理中。
도자기? 깨먹는 거 아니야? 깨먹는 거.
没有，他那个怪怪的。
응. 얼떨결에 동행 만나가지고 다시 와버렸네. 어제도 꼭대기 안 보여주더니 오늘도 꼭대기 안 보여줘. 음.
야시장 맞지 않나?
모르겠어. 기억이.
거기에 있는데.
모르면 택시를 타요 그냥. 택시가 네 개.
어.
린장제 야시장 이거.
동영상 찍으신다. 조용히 하고 있어.
왜요? <laughs> 저 꼭대기는 여기 와서 볼 수가 없어.
그쵸. 아, 근데 아, 그런가?
응.
돈도 안 올랐나?
얼만큼 벌었다 이거지.
어, 단순히 안 가도 되는 줄 알고 안 갔어.
아니면 단수이가 어려우면 따다오청이라도 가세요. 따다오청 괜찮아요.
따다오청 또 뭐예요?
따다오청이 뭐죠?
그게 아까 한강 고수부치 같은 느낌인데
나, 나 뭔가 가봤을 것 같은데 그 강이랑 있죠?
강에다가 앞에 막
탕위안 빙수. 우와.
아, 몇 개 할까요?
이거 맛있어요?
네, 근데 여덟 개 할까요? 통 크게?
그럼 여덟 개 해요. 맞아, 맞아.
따로.
八个哈，啊，八个就一半一半。
네, 따로. 아, 이반 이반. 응.
OK，好。
이 떡이 진짜 맛있어요. 이게 반이 땅콩이고 반이 참깨.
영롱. 오.
다 찍으셨나요?
잘 먹겠습니다.
네. 위, 위 떡? 무슨 떡이라던데? 아, 안 먹어봤어.
떡?
你要辣不辣？ Spicy 要吗？
나?
Chili 要吗？
예쁘다.
辣味，辣椒。嗯，这是
非常无够就。
너, 너 가볼래? 내가 찍어줄까?
미야오.
일반으로 찍어, 아니, 나 어플로 찍어도 되지?
네.
우산 벗어도 될 듯? 동영상도 찍었어?
난 찍고 있지롱.
그래.
텅.
나통.
Yeah, I got it. 텅.
I didn't understand what you say.
<laughs> So funny.